아, 망했다. 들켰나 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인데요. 저 지금 들킨 거 맞죠? 네. 뭐 들켰으니까 오늘 이 표현 배워보는 게 어떨까요? 아, 망했다. 들켰나 봐. 구독, 좋아요. 아, 망했다. 이 표현부터 가르쳐 드릴게요. 아, 망했다. 이 표현은요. Oh, shoot. Oh, shoot. 이 표현이에요. 여기서 shoot는 총을 쏘시오. 이 말이 아닙니다. 그냥 감탄사로 아, 젠장. 이런 의미예요. Oh, shoot. 그래서 약간 뭔가 들켰을 때 혹은 원하던 대로 일이 풀리지 않았을 때 그럴 때 쓸 수 있는 감탄사죠. 자, 왜 oh shoot 했나요? 들켰나 봐 이거잖아요. 들켰다? I think I'm caught. Be caught가 들키다라는 뜻이에요. Catch가 잡다잖아요. 그러니까 잡힌 거죠. 어떤 안 좋은 행동을 하다가 음, 너 들켰어. 너 나한테 잡혔어. Be caught 이죠. 어떤 상황에서도 쓸 수 있어요. Oh, shoot. I think I'm caught. 아, 망했다. 나 들켰나 봐. 딱 이 표현이죠. 여러분, 언어를 공부할 때는요. Oh, shoot. I think I'm caught. 이렇게 물론 원어민과 연습할 때는 따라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직접 하실 때는 감정이입을 하셔가지고 내가 진짜 들킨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죠. 자, 우리 원어민과 연습하기 전에 한 번만 더 감정이입해서 해볼까요? 아, 망했다. 나 들켰나 봐. 같이 해볼게요. Oh, shoot. I think I'm caught. 자, 이제 발음 연습 원어민과 함께 해보세요.
Oh shoot, I think I'm caught. Oh shoot, I think I'm caught. Oh shoot, I think I'm caught.